깔끔한 겁니다. 질문 좀 하면 되는데. 질문 좀 하세요, 형님들. 구회 끝나고. 진짜 없는 겁네. 해도 돼요. 생각이 다르면, 아, 방금 생각 다른데, 뭐, 그 정도는 못하나, 이런 거 얘기하면 돼. 나중에 끝나고 하세요. 지금 질문할 게 없는 겁네. 분명히 반대 보는 분도 있을 낀데. 국야. 자, 국야는 몇 분이다? 국야는 몇 분이다? 국야는 몇 분이다? 10분이다. 이열이다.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개나 쏘나 하는 거. 자, 기아 앤더슨이 하나, 산체스, 그 다음에 7.5. 나는 기아가 제일 어려운 팀인 것 같아. 그렇지 않나? 그냥 타격적인 요소는 맞는 것 같은데, 아, 뭔가 생각보다 그렇게 그런 요소들 비해서는 좀 안 가고 또 주말 그걸 또 졌네? <laughs> 1대0으로. 제일 잘하는 게 4대0으로 지는 거고 1대0으로 지는 게 진짜 이해가 안 돼, 나는. 이기는 팀도 마찬가지고, 제일 열받는 스코어 4대0, 1대0.
위나우108님 추천 감사합니다.
4대0이면 잘한 것도 아니고 내긴 냈는데 흐지부지인 거야.
최강트윈스 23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뭐가노? 기아가 하나. 하나 구제불능인데 방장님 문동주 나오는 거 아니면 안 갈 낀데요. 기아승보다 아니면 오바 가면 안 됩니까? 거의 대부분이 오바인데 기아가. 언더 나는 거 보면은 상대팀이 점수를 덜 내서 언더 난 게 허다한데.
땡땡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화끈하게 적중 쌈미루쌈.
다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 앤더슨이라는 친구는 기회가 좀 남았다고 했어요. 메디나는 집에 가는 게 맞고, 그리고 산체스는 9일 같은 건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10개 팀, 9개 팀을 다 붙어봐야 되기 때문에 보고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나빠 보이진 않는데 이거 한화 프렘 가는 게 맞을까요? 기아 승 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기마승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마승까지 갈 수 있어요? 아니면 기아승만 봐야 돼요? 아니면은 뭐 한화 프렘만 봐야 돼요? 아니면 다득점 보는 게 나아요? 한번 올려보세요. 쌩땡이님 감사합니다. 나 끝나고 보내줄게요. 한번 올려봐요. 뭐가 낫겠? 방향 별로인 것 같은데 안 가면 안 되나? 별로 좋은 경기 같지도 않는데. 아니고 언더예요. 그리고 기아승 보면 되겠죠.
최강트윈스 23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형님. 아닙니다.
화끈하게 적중 쌈미루쌈.
딱 오버가기 좋잖아요. 산체스 같은 경우 일단 호투할 가능성이 크고, 근데 두 경기라고 하더라도 좀 인상적인 투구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일단 포심 구속이 국야에서, 개같은 국야에서는 147에서 149, max 찍은 게 151이거든요. 근데 제구되고 종속이 있는 직구예요. 뽀심이에요. 빠른 거는 의미가 없어요. 제구 안 되는 거는. 묵직한 맛도 없고. 근데 그게 됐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할 수가 있어요. 특히 또 이제 deception 동작이 있거든요. 숨김 동작이 있어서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파악이 될 때까지는. 그래서 나는 일단은 뭐 그런 요소들 좀 있다고 보고, 그 다음 또 한화도 LG 전에 좀 매갈이 없는 모습들이 조금 솔직히 나왔던 것도 맞거든요. 그리고 한화가 지금 장난질 치는 거 봤을 때 뭐 이런 걸 비중을 보면은 언더에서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투수가 잘해 뭐 문동주가 한다든지. 그래서 오버적인 요소의 부분이 있다가 지금은 많이 사라진 이런 요소기 때문에 프렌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앤더슨이 같은 경우도 일단은 뻗대기용은 잘하고 있어요. 보여줘야 되는데 이제 뻗대기용은 나오고 있어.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구속이 구위가 다 떨어졌거든요. 다 떨어졌는데 버티고 있어요. 슬라이더만 던졌는데 잘 틀어막았어요. 나는 노시안도 지금 거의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나는 정은원이도 별로 안 좋은 부분들이고, 그래서 최은성 혼자 빼고는 난 솔직히 이 오그레디도 없고, 그리고 오그레디도 역할을 못하고 이런 거 봤을 때는 언더도 괜찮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아가 이런 또 한화한테 이런 또 우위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 대량 득점을 내는 것보다는 뭐 삼성전처럼 어느 정도 점수대가 형성이 되면은 뭐 마무리되는 요런 모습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 게 기아 타이거즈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도 초반에는 안 나오도 이제 뭐 최지민이라든지 뭐 요런 부분에서 좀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수치가 괜찮은 부분이 있어요. 임기영도 자주 나오긴 하지만은 뭐 그렇게 터진 경기는 많지가 않기 때문에 뭐 오늘 나올지 않으면 뭘 좀 이닝이 좀 투구수가 많기는 해요. 근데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산체스적인 부분이 좀 많이 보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기아도 그런 뉘앙스가 있고, 그리고 앤더슨이 같은 경우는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은 슬라이더 가지고 위기 관리 능력을 했다.
보물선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안 잘리고 앉아있고, 그 다음 지금 그 한화의 타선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게, hitting 포인트가 전부 다 1번부터 9번 타자 대타로 들어온 자원들이 약간 앞에서 이렇게 치는 것보다 방장님이 타겟 코치세요. 타겟 코치 맞습니다. 앞에 치는 것보다 뒤에서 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늦게 나오는 부분도 있다. 그거는 내가 봤으니까 내 눈을 믿어요, 나는. 내 타겟 코치 맞습니다. 왜? 영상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방장은. 알겠지? 근데 다 그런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배팅 이게 카운트가 이게 늦어요.
전부 다. 정은원도 마찬가지고 노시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안 좋은 언더 쪽으로 나오는 부분도 있는 거거든요. 한화전에, 아니, LG전에 봤었거든요. 물론 LG 투수들이 좋은 것도 있지만은, 알겠지. 그래서 기아 승에다가 언더 보고 만승은 안 보겠습니다. 왜? 앤더슨이란 카드는 어쨌든 떨어져 있는데 잘 메꾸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의외로 이런 경기가 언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랑 삼성전처럼 뭐 삼성보다 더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게 지금 한화니까요. 그때 삼성 한 3점, 4점 요렇게 냈었거든. 그래갖고 8점에서 뭐 9점에서 언더 내. 약간 그 느낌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deception, 그 다음에 또 뭐 147에서 max는 또 150개를 나오기 때문에 최형우나 그다음 황대인 이런 또 직구 엄청 강속구 이런 부분에서 그렇게 강점을 가져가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고전할 수도 있다, 저는 봅니다. 자, LG 트윈스 오늘 좀 어렵죠. NC 롯데도 마찬가지고 LG 스크도 마찬가지고 고만고만 나오는 투수들도 마찬가지고. 자, 오원석 같은 경우는 이제 운만 먹는 선수는 아니에요. 선배의 도움을 받고 타선 지원을 받고 이런 거 아닙니다. 좋아요. 잘해요. 1회만 멘탈만 잘 넘어가면 그냥 쑥쑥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런 경기들을 많이 하고 승을 거두니까 확실히 보존된 모습이고, 임찬규 여러분 많이 욕하고 하지만은 좋죠. LG가 잘 되는 이유가 임찬규까지도 승을 먹어버리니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승패 어렵죠. 승패 어렵지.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그 얘기는 작년에 LG도 잘했잖아요. 스크 포비아가 있죠. 특히 문학 가서, 랜더스필드 가서. 근데 그런 거 많이 지웠습니다, 작년에. 그래도 왜 SSG가 높고 LG는 이제 단기간에 올라온 팀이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투수는 당연히 오원석이 낫습니다. 아니면 이거 언더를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 알 수 있는 거는 SSG가 약팀이랑 붙든 중위권이랑 붙든 강팀이랑 붙든 엘리미네이션 경기를 하든 롯데랑 붙든 최소 두 경기는 접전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SSG가 역배를 받아놨죠. SSG의 프렌이 맛이 있을까요? LG가 지금 정배돼 있거든요. 투수 하나 꼬라지 보면 오원석이를 정배를 줘도 되거든. 큰 의미는 없지만. 뭐, 꼬아놓을 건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G 본다 1번. 이거 뭐 마인 역배 갈 필요는 없죠. 그 다음에 프렌 볼 건 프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쓱사이드 2번. 쓱사이드 2번. 그 다음 오버 3번. 4번 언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스코 은근 언더 많다. 특히 집구석에서. 많아요. 그리고 LG도 뭐 못한 경기는 없고 결국 이기는 부분 무승부 다 가져왔어요. 나는 근데 오히려 이런 경기들이 언더가 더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투수들이 뭐 그렇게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특히 오원석이가 좀 약간 뭐 파워 피처형은 아닌 아이가. 근데 지금 이런 거 해가지고 승리할 것 같아. 키움전도 그랬고 또 그 다음 경기 때도 NC전에도 그랬지, 그제? 그러니까 나는 그런 요소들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1회만 좀 잘 넘어간다면요. 물론 타격이 둘 다 좋으니까 오버 가고, 그래도 은근 롯데랑 SSG 오버 경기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리고 한화 상대로도 일단은 좀 그렇게 한 부분도 분위기 조금 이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오히려 이걸 역으로 언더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도 LG가 성적이 좋을 때 언더를 좀 잘 뽕 먹거든. 누구 만나갖고 SSG 만나가지고 제가 추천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거는 승패보다는 언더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 한번 힌트 드릴게요. 이거는 내랑 생각이 맞는 분들은 한번 가고, 그리고 뭐 기준이 어제 뭐 변동했는데 그거 신경 안 써. 난 8.5도 언더 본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SSG 은근 보면 약간 따라, 이게 반대긴 한데 그런 요소도 있고, 그래서 언더 요소가 나오는 게 뭐 적게 내든지 아니면은 따라가는데 많이 또 벌리지 못하고 뒤집지 못하고 이런 경우가 어느 팀이든 발생을 하고 구정발을 안 받기 때문에 저는 언더적인 요소가 좀 있을 수도 있겠다. 저는 그래 봐요. 그 다음 또 이제 LG도 불펜들이 또 안 좋았던 선수들은 또 이제 딴 선수 쓰면서 딴 선수를 좋게 해주면서 얘네들도 컨디션이 돌아온 부분들이고, 그래서 나는 투수들의 용점을 좀 많이 보고 있다. 임찬규도 구속이 또 다시 나오는 부분들은 아니지만은 뭔가 좀 잘 넘어가고, 이제 임찬규 오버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 경기 승패가 좀 난해하기 때문에 언더 보도록 하고, 승패는 그래도 LG가 좀 조금 더 낫지 않겠나. 왜냐면 LG는 똥줄의 경기를 많이 하는 팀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나는 LG 승에다가 언더 보고 언더가 좀 더 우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LG든 스코도 5점 떼고 뭐 되고 하니까 최정도 그렇고 하니까 오버 보면 좋은 거 아닌가 싶잖아. 근데 의외로 이런 경기 때 오버가 좋은 비중보다는 승패가 더 좋았던 게 작년에 내가 작년에도 분석했잖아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고 봤을 때 그렇게 오버 비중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그 뒤 두 투수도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할 수 없는 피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기들이 언더 날 가능성이 높고 승패로 찍는 것보다 언오버가 보이면 언오버로 찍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그래갖고 많이 먹었어요. 제약이 주말에도 언더 났죠. 그런 식으로 언더 나라는 건 아니었는데 욕하고 난리 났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2군의 퓨처스 리그도 좋았기 때문에 더 못할 이유가 없었지. 그래서 이런 경기가 오히려 언더가 나오고 오원석의 피칭이 더 좋다. 그래서 나는 언더적인 요소는 나올 것이다. 이래 봅니다.
북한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NC, 롯데, 유토, 저 유토라겠다. 저 PK 더비. 수입을 했죠. 10년 만에 수입을 했죠. 롯데가 NC를. 근데 다 이제 뒷 마무리에서 발생이 됐는데, 일단 이 시리즈는 이제 페디도 못 나올 거고, 땡기면. 그리고 구창모도 2군에 갔을 거고, 그다음 김진호도 이제 그 뭐냐 저기 휴식 차원에서 없어요. 그리고 와이드너하고 박성민하고는 지금 2군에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 중계하고 있을 거예요. 퓨처스에서. 지금 그런 상황이야. 그럼 영규 엔딩 아니면 김시훈이 나올 거야. 김시훈이 주말에 봤을 때 이상한 짓 하더죠. 불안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단 다득점 요소들이 조금 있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롯데가 좀 유리한 시리즈는 맞습니다. 2대1이 될지 3대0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뭐 경기 들어가기 전에 롯데가 좀 우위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민영은 또 안 내려갔습니다.
생 552님 추천 감사합니다.
롯데 가면 돼요? 방에 직관 간다면서, 뭐 직관 가도 방제 삼성승 같고요. 승 막았습니다. 그거랑 상관이 없어요, 형들아. 맞잖아요. 최근에 삼성은 삼성 이겼잖아, 어쨌든. 수고 많이 냈는데 방제 응원도 못하고 애매하게 그래 됐잖아요. 롯데 생각하면 되나? 이 마산 출신, 롯데 팬, NC 팬, 이 덕타니 슈웨이는
영원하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엠팍에서 했던 그대로 할 수 있을까요? 근데 롯데 불안하죠. 감독 때문에. 근데 NC가 지금 전력 외가 너무 많고 불펜도 그렇고, 그리고 손아섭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손아섭이 작년에 가장 타율이 안 좋은 게 사직 and 롯데전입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오래 안 가요. 이런 것들 왜 중요하냐면 노진혁이 해줄 거라는 거죠. 클러치. 지금 롯데에서 가장 클러치를 잘 친 놈이 누구예요? 저기 노진혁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일단 롯데 봐요. 그리고 이 시리즈는 또 그게 있어. 더블헤더 했을 때 동점된 부분도 있고 언더는 못 봐요. 그리고 엄민혁이는 신영우랑 바꿔치기 해야 돼요. 정구범이나 최성영이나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기회를 많이 주고 못하고 초반에 멘탈하고 그다음 많이 주고 이러면은 내려가야죠. 마지막 기회일 것 같습니다. 같은데 동기부여 측면에서 잘 할 것이냐. 근데 로케이션이 엉망이에요. 내가 더 잘 알겠죠, 형님들아. 그래서 롯데승에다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NC 갈 거면 오버 가세요. 프렌 가지 말고. 알겠죠? 빅3가 살리는 부분밖에 없을 겁니다.
김진호가 근데 그러면 임정호는 짧게밖에 못 쓰는 선수고, 좌완 있으면 좌투수밖에 못하고, 지금은
오프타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은 롯데랑 NC랑 붙으면 프레는 하고 막 비비고 이런 거 잘합니다. KT 대표적인 팀이 KT하고 롯데입니다. 그리고 정훈이고요. 아무튼 그런 요소들은 존재한다는 점. 그래서 오바는 언젠가는 날 것이다. 이래 봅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실제로 뭐 저기 나균안 같은 경우도 이제 지속 가능성만 보는 게 중요했는데 지속 가능성이 없다, 뭐 그런 부분 리스크가 없다고 보면은 안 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알겠죠? 빵장은 좀 마음이 불편하겠죠, 그죠? 조합 갈 수도 있으니까. 볼게요. 그리고 지금 롯데 NC가 롯데에 비할 바는 지금은 아니지 않겠냐 싶네요. 물론 주말에 SSG한테 영봉패가 나오고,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상대고 LG나 뭐 스긴 부분들이고, 웬만한 중위권에 지금 하위권이 이런 보다는 전력이 우위인 거는 맞아요. 흐름을 봤을 때는 뭐 불펜이나 선발이나 이제 부상을 조심해야겠죠, 롯데는. 근데 거기 너무 꽂혀서 롯데 망했다 또 내려간다 이렇게 보기는 잘해놓은 게 많아서 그래 보기는 어렵습니다요. 자, 두산 장원준 은퇴식인 것 같네요. 그냥 그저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삼성은 주말 경기 내가 또 보고 온 입장에서 이지한 빼고는 다 괜찮지 않나. 저 오젤 보내고 뭔가 좀 괜찮지 않나 싶은데 오빠는 아니에요. 제약이한테 그런 식으로 당하는 건 아니에요. 또 제 장원준이 못하나 이런 소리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두산도 KT한테 두 번 당했죠. 타격으로 죽였긴 했지만은 은근 좀 못 치고 올라가네요. 감독 역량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삼성에서 국내에서 점수 추는 카드라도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카드는 원태인이 맞고요. 어째 불펜 싸움도 중요하니까 뭐 두산도 불펜이 강한 건 아니지만은 삼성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오버보다는 언더 많이 봤고요. 근데 뭐 최승용이 나올 때도 그랬고요. 각빈 나올 때도 그랬고요. 뭐 안간 경기들은 별로 안 좋아서 갖고 두 번째 경기는 또 언더 나왔죠. 첫 번째 경기도 언더 나왔죠. 맞죠? 그런 요소들이 분명히 존재하는 건 사실이거든요. 멤버 구성에 비해서는. 그래서 원태인한테도 어느 정도 제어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고요. 투수 차이 때문에 막 우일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이제 원태인이 이닝 소화 능력을 가면 갈수록 괜찮고 또 뭐 삼성도 뭐 짜임새 있는 이런 부분에서 찔끔찔끔 따라오는 건 잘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모습을 잘하는 팀을 좀 가져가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삼성이 지금 기아도 전도 마찬가지로 은근 다득점 요소가 없어요.
지연콩빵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NC전에도 마찬가지였었고, 그래서 오버적 요소는 많이 없다. 삼성 웬만하면 제가 오버, 승 아니면 오버 봤는데, 아니면 언더도 좋을 수 있겠다. 두산이 간간히 또 언더 보고, 그 다음에 또 멤버 구성에 비해서는 타격적 요소 막 많이 발휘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또 떨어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버를 봐야 될 경기는 아니지 않겠냐. 장원준 하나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삼성승의 언더 쪽으로 보고 비중은 비슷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어쨌든 중간에 오재일이 낑겨 있는 거는 사실이니까 뭐 근데 뭐 타격이 안 된다, 뭐 구자욱이 안 된다, 뭐 김지찬이 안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은 아니에요. 뭐 김현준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냥 뭐 약간 좀 빵 칠 수 있는 이런 게 없어서 지금 그런 거지. 그래서 출루하고 뭐 또 공 보고 이런 것들은 뭐 괜찮기 때문에 NC전뿐만 아니라. 그래서 저는 1차전 때 또 5점 나왔잖아, 그지? 뭐 장타가 없는 거에 비해서는, 그지? 그래서 나는 일단 뭐 삼성승 아니면 언더 쪽으로 나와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장원준 때문에 좀 그러지 마세요. 성엽이 형이 뭐 또 대주려고 한 것도 있겠네. 근데 갑자기 나올 이유는 없어. 아니면 좀 박소준 이런 애들 내면 되는데 갑자기 얘가 나올 것은 아니지 않나. 맞죠? 키움하고 KT는 KT 보겠습니다. KT 복귀자들 다음은 이제 배정대, 그 다음에 또 뭐 주권, 장준원, 그 다음에 뭐 또 장성우가 베테랑 해갖고 인터뷰하고, KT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찌 보면 키움은 정우 히어로즈 그냥 끝이에요. 경기 보면은 투수 로또 걸리면 되는 거, 안우진 뭐 요키시 이라 하는 거고, 뭐 임지연하고 이런 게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좀 그렇고, 뭐 어차피 정찬헌도 뭐 맨날 반대 얘기하고 오버 얘기하고 그런 부분들이고, 원래 계약 안 돼야 되는 선수인데, 그지? KT도 시점 한번 가봅시다, 형님들아. 그리고 뭐 마지막 겨우 이겼다 21일 날에, 그지? 순위도 생각보다 이제 키움이 그래도 뭐 작년에도 그래갖고 2위까지 올라와 버렸잖아, 밑에 있다가. 근데 올해는 그냥 4위권에만 머물 것 같은 그런 경기를 하고 있으니까 못 가겠어요. 그냥 술서 가는 게 맞고, KT를 설명하려면 솔직히 좀 거짓말쟁이가 돼야 되거든. 근데 이제 뭐 반등 요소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두산한테 그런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반대가 또 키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KT 한번 가볼만 하지 않냐 이 얘기예요. 그리고 살리면 어쨌든 7점 이상 하는 거 맞죠? 타격적인 요소 살려야 되고, 키움도 살려서, 예, 젊은 팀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살려야 되고, KT도 어쨌든 이제 뭐 수비적인 요소에서 배정대라든지 뭐 또 주권, 불펜 또 주권 들어오고 쏙쏙쏙 이렇게 들어오는 장준호도 들어오고 그런 부분에서 아마 오늘부터 바로 뛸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오버적인 요소가 많다.
KT가 저득점을 해서는 거의 적특이나 뭐 겨우 이기거나 못 이긴 경우가 많습니다. 다득점을 했을 때 뭔가 결과시가 있고 그나마 연패 끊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투수도 누구세요 많잖아. 어쨌든 KT도 누구세요 많고 키움도 불펜들 보면 5선발급 막 이승호나 막 김동혁이나 이런 애들 나오잖아요. 근데 그걸로 뭐 어떻게 키움이 작년에 잘 메꾸긴 했는데 정상적인 건 아니잖아. 맞잖아. 뭐 조승우, 뭐 조상우 뭐 하리보로 막고 있긴 하지만 뭔가 좀 정상적인 그런 리스는 아니죠. 운영은 아니죠. KT도 누구세요 하고 뭐 이런 애들 존나 많이 나오고. 근데 안 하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오버 아니면 뭐 KT 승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박병호도 또 복귀해가지고 그때 키움전이었나 LG전이었나? 그때 또 잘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뭐 기대치는 KT 쪽이 있지 않겠나. 약간 도찐 개찐이라 봅니다 지금. 그럼 이제 KT 쪽에 홈적인 요소도 좀 보는 거고, 아니면은 둘 다 가기 싫으면은 그냥 다득점. 슐시하고 벤자민이 별로 그런 거 없죠. 뭐 딴 팀에 뭐 리드 뭐 R처럼 아니면 R의 밑에 정도는 돼야 되는데 그거 아니잖아.
CH4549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 데스파이네 쿠에바스 바꾼 이유를 잘 모르겠잖아. 그지? 알포드만 잘하고, 그지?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보고 축구 안 가고 내일 또 물부하고 이래 하겠습니다. 그 다음 추천 차 있으면은 또 힌트 드리도록 하고요.
승, 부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싼 힌트 드리도록 하고 한 15분 했을 것 같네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